그래서 이제 중추원 있잖아요. 중추원에서 반도사를 편찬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중추원을 검색해 보니까, 그러니까 뭐 고려 시대 때 중추원도 있고 뭐 있어요. 근데 일단은 뭐 그거 거기서 반도사를 편찬할 일은 없기 때문에 보니까 이제 중추원 설립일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위키백과예요. 1894년 고종 31년에 근대적 입각을 황제 자문계고 했는데 1907년에 해산을 했어요. 그러면 고종이 조선 반도사를 편찬했다는 얘기인가? 근데 여기는 이제 한국민족문화대백과 사전 보면 이게 중추원이 어떻게 됐냐면 1910년에 10년 10월 1일에 시행해서 45년 8월 10일에 폐지했대요. 근데 내용을 보면 이제 변천과 현황에 여기 보면 1894년 6월 28일에 중앙관제 대개혁을 위해 마련된 의정부의 신관 제안에 속에 중추원에 관한 규정이 포함되어 있으며 1895년 3월 2일 중추원 관제가 개정되었다. 이 법안을 보면 중추원은 자체적으로 정치나 행정에 따르는 문제를 논의하거나 결의할 수 있는 권리가 없으며 오직 내각에서 문의하는 사항에 대해서만 그 의견을 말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다. 아, 여기구나. 응, 응, 여기. 이러한 과정에서 1898년 12월 2일 개정, 98년 12월 10일 개정, 1899년 5월 20일 개정, 1899년 8월 25일 개정, 1902년 11월 18일 개정, 1905년 10월 28일 개정, 6년 1월 10일 개정, 마지막으로 1907년 5월 30일에 개정되는 지나칠 정도로 빈번하게 개정되다가 1907년 그 기능이 종식되었다. 이게 뭔 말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1894년에 만들었다. 1907년에 지금 기능이 종식되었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10년에 시행해서 45년에 했대. 그럼 이거 뭔 말이냐고. 이렇게 애매하게 말장난을 치면서 일제강점기로 때려 맞췄어요. 그러니까 내가 국사편찬에 의해서 중추원이 언제 있어? 내가 일제강점기 때 있어. 그래서 내가 중추원은 1894년에서 1907년에 없어졌는데 한일합방은 10년인데 어떻게 그게 저기 그 그 일제강점기냐? 그랬더니 전화 끊어버려. <laughs> 아니 진짜 돌아버리겠어. 우리나라 국사 편찬의 수준이 그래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지금 한국학중앙연구원도 문제가 심각해. 다 똑같은 거야. 지금 국사편찬위원회, 한국학중앙연구원, 동북아역사재단 다 지금 한반도사를 제대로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러면 중추원에서 반도사를 편찬했는데 왜 반도사예요? 그리고 조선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내가 볼 땐 가라국을 없애기 위해서 반도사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그 전에 역사 조작이 다 끝난 거야. 그리고 그 뭐지? 여기 보면 가락 종친회가 1909년 8월에 한성부 남부 상다동 4통 7호에서 김해김씨 종약소를 설치한 것이 종친회 조직의 효시래요. 그러면 1907년에 중천이 없어졌잖아요. 그 전에 이제 그 다 본관하고 본관을 만드는 거야. 그리고 종친을 만들어서 저기 뭐지? 족보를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조선사에 맞게 삼국사기, 고려사, 조선왕조 실록에 맞게 이게 삼국사기의 그 육촌장 있잖아요. 그 이씨, 뭐 설씨, 뭔씨 그거. 가만 내가 뭘 보려고 그랬지? <laughs> 오면서 까먹었네. 이거. 이게 지금 조선시족 통보예요. 조선시족 통보. 이게 25년도에 윤창현이라는 사람이 쓴 거래요. 여기 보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2059개의 시족 성별 인구라고 그랬네. 골. 이거 계산해 봐야 되겠는데? 이걸 어떻게 했을까? 잠깐만요. 이거 계산해 봐야 되겠다. 가만히 있어. 이거 인구 총조사에서 여기 보면 이게 인구 총조사인데 내가 이제 이거 통계청에서 가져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25년에 19,002만 아니야. 1900 2만 30명. 그 다음에 30년도에 5년 단위예요. 근데 지금 계속 5년 단위여서 어디까지? 2015년까지 5년 단위를 하다가 이제 16년부터 매년 하고 있어. 이게 뭔가가 지금 저기 그 일제를 따라하는 것 같아. 그 다음에 그 5년 만에 10,000명이 늘었대요. 그 다음에 35년에는 저기 2만 명 늘었고 40년에 10,000명, 13,000명 정도? 안 되게. 그 다음에 44년에 25만이에요. 이제 49년도에 20만, 55년도에 21만이에요. 그럼 우리나라가 49년도부터 이제 50년에 전쟁이 있었잖아요. 근데 왜 인구가 10,000명이나 늘었을까요? 이게 진짜 이거 수상해. 응? 이게 안 되나 보네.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여기는 계속 90년에서 95년도에는 이제 10,000명. 55년 60년에 한 그 3만 명 정도 늘었고, 이게는 60에서 66년대 저기 5만 명이 한 4만 6천 명 정도 늘은 것 같고, 지금 요게 문제예요. 그러면 44년에서 49년 사이에 뭐가 있었냐? 근데 지금 그 북한 인구가 얼마 안 돼요. 내가 그거 어디다 뒀지? 북한 인구를 여기다 넣어놨어야 되는데 북한 인구를 빼놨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44년까지 북한도 그 인구가 있거든요. 뭐 함경도 뭔 그런데 인구가 너무 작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수상해. 뭐가 있을까? 내가 볼 때는 이 능화라는 사람이 43년도에 죽었는데 남조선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 20년에서 25년도에서 여기 49년도에 지금 5만 명이라는 인구가 줄었잖아요. 그러면 요 안에 전쟁이 있었을까? 그러니까 50년의 전쟁이 아니고 요 안에 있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그리고 남북이 갈렸어. 그러면 이능화 말이 맞아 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내가 그 북한 인구 통계 내는 거 어디다 했지? 그 다시 해야 되겠네.
아이씨, 항상 저기네요. 몰라. <laughs> 아무튼 여기 보면 이것도 이제 3년마다 인구 통계, 그러니까 인조 17년부터 3년마다 인구 통계를 내다가 여기 보면 인조 17년부터 3년마다 인구를 내다가 19, 20, 25, 28, 31. 헌종. 여기 헌종 때부터 1, 2, 3, 4. 그러니까 헌종 때부터 매년 했어요. 인구 통계를. 이게 지금 아까 그거하고 그 뭔가가 좀 저기 하는데 여기도 이제 인구 총계를 15년도까지는 5년마다 한 번 하다가 지금 16, 17, 18, 19, 20 매년 하고 있어. 왜 그럴까? <laughs> 뭔가 저기 그 일본 사람들 기록 방식을 쫓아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독립협회. 내가 독립협회를 이쪽으로 가서 볼까? 여기 아니고 다른 데 있나? 독립협회. 아니, 독립협회라는 거 내정계획을 주장하고 만민 공동회의를 개최했대요. 뭔 이상한 소리를 해. 이름은 독립인데 독립이 아니고 정부 들이받기 하는 것 같아. 아니, 이거 말고 어떤 거 있었지? 독립협회가 1897년에서 1948년까지 있었대요. 당인데 정당? 독립협회가 당이야? 근데 이거는 왜 이래? 여기 보면 1896년 7월 2일 날 창립해서 1898년 12월 25일 날 해산했대요. 이게 뭐가 이상하지 않아요? 나는 내가 여기 방통대에서 공부할 때 이제 한국사도 공부하잖아요. 그때 나는 이 독립회니 뭐 신간회니 뭐지 그게 다 일제강점기 때 있는 줄 알았어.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그래. 그러면 독립문을 왜 내가 이걸 봤을 때 이미 그 19세기 중반에 이미 먹힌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저기가 없어. 뭐 중국을 핑계 대는데 그 독일이나 영국 아니면 근데 일본은 나중에 또 뭐 이게 뭐가 좀 헷갈린단 말이야. 근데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이미 1896년도에는 대한민국 그 가라국이 먹혔어. 식민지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 우리 역사 내에서는 합리화시킨 거야. 그래갖고 뭐 서재필이가 어쩌고 저쩌고 그래가지고 참나. 이거는 뭐 백정조차도 자기 뜻을 밝히는 세상 이 뭐 그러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이거하고 독립하고 뭔 관계가 있냐고. 요거에 저기가 좌파들 민주화 운동 뿌린 것 같아. 이때부터 시작했어. 그리고 아니 뭐 독립문을 왜 세웠을까요? 참 수상해. 뭐 그 프랑스 뭐 개선문을 뭐 모방했다고 하는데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이 서재필이가 갑신정변 때 20살이더라고. 20살. 그리고 뭔가를 나라를 뒤집으려면 그러니까 이제 민주화 운동 같은 건 어린 젊은 사람이 할 수 있어요. 근데 나라를 뒤집을 때는 건 뭐 갑신정변 그거는 내가 볼 때는 얘네들이 함부로 행동했을 때 애들이 함부로 행동할 때 파장이 너무 크잖아요. 집안이 몰살당하잖아. 근데 3일 그 자기들이 힘이 없어 3일 천하로 금방 끝날 걸 알고도 그걸 시작했을까요? 이것도 너무 수상해. 아무튼 내가 뭐 얘기다 여기까지 왔지? <laughs> 참나. 아, 중추원. 아니, 이 중추원 안 되네. 중추원. 이거 한국 민족 대백과사전 이거 문제가 심각해. 이게 다 하면은 이게 언제 기록했냐면 1896년, 98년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다 저기 일본 사람들이야. 제대로 연구를 안 했어. 만약에 한국 사람들이 제대로 우리나라 역사를 연구하려면 조선사 편세 사업 개요를 먼저 본 다음에 그 다음 역사서를 봐야 돼. 그래서 분별을 해내야 된다고. 그 아무리 그 사람들이 완벽하게 조작을 한다 해도 구멍은 있기 마련이거든. 내가 그거 찾아내고 있잖아요. 그 구멍을 찾아내야지. 아주 철저하게. 그러니까 이 지금까지 그 한국학중앙연구원 국사편찬의 모든 학자들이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역사에 맞게 다 유물도 갖다 붙이고 뭣도 하고 그렇게 한 거예요.
참, 이거를 과연 뒤집을 수 있을까요? 내가 오늘 뭘 느꼈냐면 내가 참 좁쌀만하구나 <laughs> 그런 생각, 그런 느낌을 받았어. 아, 이걸 과연 이 그 뭐지? 일제강점기를 뛰어넘을 수 있을라나? 있을까? 이제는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죠. 참, 내가 아주 미쳐버리겠어. <laughs> 끝.